한반도 정치가 굴곡의 역사인 것은 나뉨으로 포장된 분열을 좋아하는 태생적 성정, 두 번째로는 외부적 요인에 의한 극복하지 못한 이념 및 물리적 갈등, 세 번째 원천적인 신분적 불평등화, 네 번째로 구조적인 빈부격차로 집약될 수 있다. 우선 고려조 이후 정치사상에서 근본 토대를 이루었던 종교 행태를 지나치고서는 한국 정치를 논할 수 없다. 삼국시대에 유입된 불교는 토속신화와 결부하여 국가적으로 많은 불상사를 남겼다. 고려장의 제도화 또한 불교의 영향이 컸다. 이에 반작용으로 조선조 때에는 유교를 받아들여 사회 및 문화가 극에서 극으로 전변되었다. 물론 사회 저변에는 고려조의 불교 폐습이 남겨져 있었던 것 또한 사실이다. 고려조의 스님이라는 호칭이 조선조에서는 까까중의 비속어 투로 바꿔졌다는 것으로서도 가히 한반도에서의 불교 퇴조를 지레 짐작할 수 있다. 저 중악에 섞어라 라는 식귀는 한 종교의 퇴조를 쉽게 알 수 있게 한다. 한때에는 중들이 판천민으로도 불렸다. 중들의 처신이 백성들에게 원성을 자아내게 한 것도 원인 중에 하나일 수 있다. 철마다 먹거리가 부족하여 소위 시주승들로 하여금 가가호호 주식인 쌀을 거출하였다. 물론 명분은 공양미라고 하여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이라고 했다. 이뿐만이 아니다. 마을의 유부녀, 아자녀 등 많은 여성들을 보쌈이라고 하여 부당한 납치를 공익화해서는 무분별하게 색을 탐했다. 오죽하면 젖먹이 아기들이 울 때 네 엄마 중놈이 업어간다. 고 어르면 울든 애기도 뚝 그친다고 했다. 이는 네가 우는 사이에 지나가던 중놈이 너의 엄마 있는 곳을 알고 들어와서 업어간다는 뜻이다. 중들이 얼마나 악랄한 짓을 했는지 가히 짐작이 간 디귿. 고려와 조선조 천년사직의 백성들 핍박의 실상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대목이다. 이어서 병견들의 향연이었던 대한제국의 정치연화는 건너뛰고 해방 후 현상을 간략히 살펴보겠다. 국력이 바닥이고 민심이 피폐할 대로 피폐해진 해방 후 현실을 열강들의 탓으로만 돌릴 수 있을까? 길 잃은 돛단배는 망망대해에서 서서히 침몰하고 있었다. 여기에 외부에서의 의도적인 이념의 나뉨 주입은 나라를 결정적 나락의 도가니로 빠져들기에 충분했다. 생산성 경제로 전진해도 일어설까 말까한 현실에서 평등 분배로 나아가는 김일성이 북쪽 땅을 틀어쥐게 되었다. 여기에서부터 한반도는 사달이 나게 됐다. 뒤이어 김일성은 무조건 팽창정책으로서 350만 명이란 인명을 살상하는 세대전 6.25 전쟁을 일으켰다. 여기에서 빠질 수 없는 전범동지 박헌영은 나이 어린 김일성의 화살촉으로 열혈전선에서 복무하였으나 끝내 총알받이가 되고 말았다.
이후에 천거된 자가 바로 김대중이란 투사였다. 김대중은 그 누구도 이뤄내지 못할 대남전선, 대미전선에서 혁혁한 전공을 세웠다. 남조선의 여타 정치권을 숙미주의자로 매도하는 데 성공하여 북녘의 김일성 일가가 철천지 왼수 미제를 외칠 때 이에 적극 부응할 수 있었다. 이것이 바로 김일성의 대남 지령 수행이며 김대중의 가장 큰 업적이었다. 남녘의 자유민주 틀을 유지해 나아갈 수 있는 첫째 조건이 바로 김대중의 악정 깨부수기였다. 이를 이행하지 못한 것은 김일성이 비교 우위였기 때문이다. 따라서 휴전선 이북의 해와 달과 별들의 김일성 우상화 정치가 살아있는 한, 남녘의 주사파 정권이 사라지지 않는 한 김대중 이음 정권의 이유 있는 항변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이제 대한민국 근세에서 김대중이 벌인이었던 5.18 사태에 대하여 짚어보겠다. 김대중의 5.18 광주 사태가 발발한 지 어언 45년이 가까이 되고 있다. 그동안 하나의 사실을 놓고 많은 억측, 목적 수행을 위한 진실의 가공 등 불필요한 요설들이 난무했다. 사태 자체에 집중한다면 아주 간단하다. 신군부, 북녘의 조로당, 김대중의 상계 집단들의 각축전에서 비롯된 한반도의 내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당시 군부는 집권 당위성이 절대적으로 필요했다. 조로당은 대남 분열 공작의 적기를 포착해야만 했다. 김대중은 정치적 입지 강화를 조기에 마련해야 했다. 이 세 가지 각계 양립하는 조건이 떡시루 밑에 삼각대처럼 맞물린 현상에서 불거진 대결 정황이 바로 5.18인 것이다. 이를 직시한다면 신군부는 김대중을 집권 정당화 여론 형성에 이용했고 김대중은 결과적으로 신군부의 의도를 적극 뒷받침해 주었던 것 이응다. 여기에 조로당은 신군부 집권 안착에 종지부를 찍어줬다. 5.18 때의 인민군 개입은 당시 실제 상황으로서 북녘이 이미 공개한 것이나 다름없다. 역사적 사실은 하나다. 이 사실이 애매모호한 것은 해당 진영에서 목적 수행상 사태의 진상을 헤집어놨기 때문이다. 감사합니다.